비가 오는데 하루 제낄래? 한잔하자 이런 것도 하거든.
어, 그게 제일, 제일 좋아.
어.
우리 남편이 제일 좋아하는 말, 나한테.
좋아하는 말?
여보, 오늘 한잔 할까? 이 말을 진짜 좋아해요.
그게 그게 그 뜻 아니야 이렇게? 거기 어, 한잔 할까가 뭐 이런 라면 먹고 갈래 이거 아니야?
더 깊이 가지 말자!
뭔가 이렇게 생각나지?
어, 그냥 한 잔만 하는 거예요.
뭔가 막 이렇게 생각나. 그래?
예.
나는 이 사람을 처음 정말 처음 알게 된 게 내가 어떠한 제품 광고를 내가 하게 돼서 광고 모델로.
어, 언니가?
아.
근데 이게 약간 다이어트 건강 음료라서 몸에 정말 그 쫄쫄이 있지.
음.
어머나.
그 졸라매 <laughs> 그 어 뭐 딱 어 정말 쫄쫄한 그런 옷을 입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부담스럽잖아.
너무 부담스럽죠.
근데 누군가 이제 연락이 와서 야 뭐 좀 하라 그래 뭐 좀 하라 그래 막 이렇게 계속 지시가 내려오는데 너무 짜증이 나잖아.
그래, 다 됐는데도 계속 어, 다시 한번 갈까? 이러면 진짜 너무
누구야 도대체 현장에 오라 그러던가 내가 이랬다? 아니 와서 보고 얘기를 하라던가 그랬어. 근데 그 사람이 이 사람이었어.
어. 너무 신기하죠, 이 인연이.
음.
근데 왜 안 가고 왜 그, 왜, 왜 안 갔어?
아니 그때 진짜 많은 사람이 현장에 가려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사무실을 지킬 사람이 없는데 애들이 눈치 없이 다 가고 뭐 이사님 다 가고 막 이러니까 저는 못 갔어요 사실 그때.
아, 사실은 이 안에 이- 있었는데.
있었죠.
<laughs>
아, 밀렸구나, 밀렸어.
딱 중간중간 사진이 오는데 솔직히 말하면 너무 야하게 입힌 거예요 사람을.
아니 그렇게 입으라고 지시가 내려왔는데?
아니 근데 어느 정도지 애들이 내가 이렇게 결혼할 줄 알았으면 내 이놈들 내가 내 이놈들.
아, 네가 지시한 거 아닙니까?
맞아 맞아. 아니 그러면 그러고 나서는 헤어져 서로 그냥 모르다가
몰랐어요.
몰랐지, 보지도 않았어.
전혀 몰랐어.
진짜 인연이구나.
그 나중에 결혼하고 나서 자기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전화로.
아.
그게 사실 자기였다고.
이야.
그 이거 이거 되게 재밌는 인연이다.
아, 근데 진짜 형부 되게 재밌다. 두 분이서 진짜 얘기꽃을 핀다는 게 뭔지 알겠다.
<laughs> 재밌다.
아니 둘이 얘기 잘해요?
형 맨날 얘기하는 거야, 난. 얘기 많이 해요, 우리 둘.
아니에요?
언니도 많이 하잖아.
보통 이렇잖아. 그냥 어 여보 비가 오는데 하루 제낄래? 한잔하자 이런 것도 하거든.
어, 그게 제일, 제일 좋아.
어.
우리 남편이 제일 좋아하는 말, 나한테.
좋아하는 말?
No?
여보, 오늘 한잔 할까? 이 말을 진짜 좋아해요.
그게 그게 그 뜻 아니야 이렇게? 거기 어, 한잔 할까가 뭐 이런 라면 먹고 갈래 이거 아니야?
더 깊이 가지 말자!
뭔가 이렇게 생각나지?
어, 그냥 한 잔만 하는 거예요.
뭔가 막 이렇게 생각나. 그래? 어, 그래.
예.
저, 저는 솔직히 방송에서 이제 형님 뵀었을 때 저랑 나이 동갑인 줄 알고.
아니, 근데 훨씬 더 그 약간 좀 풍채가 있고, 어, 떡대가 되게.
내가 그래서 사람들이 이 사람 얼굴 큰지 잘 모른다.
와 얼굴 머리가 커서
아니, 저는 아무 소리 안 했습니다, 형님. 네, 가만히 있습니다.
머리가 약간 크니까 저는 앞으로 졸아도 담이 엄청 잘 걸려요.
No.
그래서 지금 부항 뜨고 왔어요.
어, 진짜로?
마포구 상수동에 한방병원이라고 있습니다. 네.
그럼 맥 좀 잡아줄래요?
네.
그럼 맥 좀 잡아줄래요?
네네네.
아 진짜.
맥주만 잡아봐. 어, 어, 진짜. 아니 진짜.
저런 거 좋아. 어, 저런 거 좋아.
너무 궁금했어 나는 진짜로. 절대 좀 멋있지 않아요?
아, 그때 멋있지. 그러니까 일할 때 멋있지. 뭐든지.
근데 되게 건강하신데요, 맥이?
아, 그래요?
오, 다행이다.
잠깐만.
근데 이제 하체는 좀 약하신 것 같고요. 생각보다 카페인 민감도 높으실 것 같고요. 네. 근데 이제 약간 심장 박동이 좀 빠른 편으로 봐서는 이제 스트레스에 취약하시죠. 지금도 약간은 펄스가 빠르셔요.
음.
지금 당신이 내 손을 잡아서 지금. 지금 당신이 내 손을 잡아서 지금.
여호. <laughs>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나도 좀 나도 좀 해줘봐. 질투나서 안 되겠네. 나도 안 되겠네. 그 우리가 뭐가 먹고 싶은지 이 남편들이 알아보는.
아, 맞추는 거야?
저건 잘 맞출 것 같은데 둘이.
자기 보통 집에서 테이크아웃 많이 시켜? 어때?
가끔 시키죠.
나는 우리는 좀 자주 시켜 먹는다. 왜냐면 둘밖에 없잖아.
음.
자기가 주로 시켜 아니면 신랑이?
남편이 시키죠.
아 진짜? 아 나는 너무 못 시켜가지고 좀 갑갑해서.
어.
남편은 내가 시키고 싶은 거를 잘 시켜. 내 마음을 잘 알아.
너무 신기하다.
남편은 내 마음을 일도 몰라.
어허.
맞춰.
오히려 한차 원장님 부담스러운데 이러면.
오늘은 맞출 수 있을 거예요.
이거를 와. 근데 잘못 시켰을 때
어?
그렇지.
그치.
어? 무슨 말을 한다고?
잘못 시키잖아요? 어 그럼 남편 다 먹으면 되겠네.
난 내가 먹고 싶은 걸 시킬게.
아니 그러면 언니가 나한테 문자 보내고 나도 언니한테 문자 보내. 언니가 먹고 싶은 걸 나한테 보내요.
어, 내가 먹고 싶은 거?
나도 나도 먹고 싶은 걸 보낼 테니까. 그 대신 형부랑 이제 긴장하시더라고요.
좋아요. 야,
근데 뭐 혹시 그럼 못 맞추면 어떻게? 뭐
못 맞추면 어떡해?
그냥 뭐 그냥 오늘 오늘 밤에 이제 오늘 또 그런 거지.
네.
야, 이거 어떻게 될까?
좋아하는 거 뻔하잖아.
잠깐 그럼 기다려 고민 좀 해볼게요. 지금 어 저는
어 지금 생각이 있어 딱. 와, 나 지금 한 가지가 딱 꽂혔는데.
나는 지금 나는 지금 딱 먹고 싶은 게 있어.
어, 그, 그거예요. 바로 이 순간 먹고 싶은 걸 시켜야 되는 거야.
여러 개를 적어주시면 그 중에 하나 맞추는 게
그렇죠, 그렇죠. 약간 우연찮게 하나라도 맞춰야지. 예, 덜 부끄러운. 예.
아니 왜 이렇게 형은 왜 이렇게 웃겨?
아 웃긴다, 웃긴다 아니라 개그 감각이 있으시네. 그렇게 얘기를 해야지.
어, 알았어, 알았어.
웃긴다 그러면.
아 여보를 자꾸 나 오늘 지적질해.
아, 아, 갑자기, 갑자기.
아, 어, 갑자기 왜
아, 누나 표정도.
깜빡이 좀 키고 들어오지. 어?
너무 좋습니다. 아, 어, 갑자기 왜
아, 뭐 묻었어? 아.
어, 나 뽀뽀하는 줄 알았어. 아, 진짜 요렇게.
야, 요거 난이도 있다.
나는
아, 난이도 있는데 백 점짜리 완전 이거는.
어, 어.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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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어. 나는 받았어.
영수가 사랑은 하는데 디테일이 떨어지는구나.
아, 나는 솔, 솔직히 <laughs> 신랑이 못 맞힌다.
와, 못 맞춘다 해서 힌트 완전 왔어.
와,
못 맞춘다 해서 힌트가 와버렸네.
아, 진짜로?
못 맞춘다?
자, 과연 우리 남편은 시킬 수 있을까?
자기는 한창 씨가 맞출 것 같아?
난 맞출 것 같아. 어. 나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고 하니까. 우리 남편은 진짜 나에 대해서 많이
창희 씨는 <laughs> 엄청 부담이네.
구 년 차에 또 좀 저는 십오 년 차기 때문에 조금은 좀, 어, 조금 더 어, 어, 조금 더.
십오 년 차에 연륜인가? 내공을 한번 하지.
어, 되게 신중하네. 어, 되게 신중하게 하더라고, 두 분 다.
어, 그리고 맞추고 싶지.
이게 승부욕이거든.
어.
이게 승부욕이야?
내 아내가 먹고 싶은 음식. 얼마나 멋진 남편이야. 딱 한 방에.
야.
요게 지금 도시어부보다 더 쪼인다.
야, 뭐가 멋지?
요게 지금.
형부 아직도 시키고 있어요?
시켰습니다.
자신감이 있는데?
어, 시켰어. 여보, 아직도 시키고 있어?
아니, 이, 이 정도 기본 금액이 너무 높다니까.
야.
진짜 꼼꼼하더라고요, 한창 씨는.
여보, 그냥 우선 해.
배달 최소 주문. 네, 알겠습니다.
아, 배고픈데.
나 배고파.
시켰어?
네, 시켰어요.
여기 이쁘다.
오늘 야, 오늘 하늘이 왜 이렇게 예뻐?
오!
어, 이뻐. 언니 이뻐.
어, 약간 소피 마르소 느낌 나고.
와, 천사다, 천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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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 누가
배경이 다 좋아.
가만있어 봐. 이렇게, 이렇게 눌러야 되겠다. 자, 하나.
아, 너무 이쁘다.
하나, 둘, 셋.
어, 이거 가, 강남이네.
야, 진짜 배경 맞아요.
어.
대박이다.
폴라로이드.
아, 근데 너무 이뻐.
폴라로이드 해가지고. 잘 나왔다.
언니 여기 진짜 예뻤어, 그치?
야, 잘 나왔다.
응, 응, 응.
어.
아, 이거 그거 온 것 같은데?
와, 대박. 자, 이거 지금 보니까 이게, 이게 남편이 시킨 것 같아.
네,
뭘
네, 네, 이거 제가 시켰어요. 여보가 딱 원할 만한 걸로 내가.
나는 형부가 언니가 뭐 먹고 싶은지 내가 알거든? 자, 과연.
매운갈비찜. 아니면은 고, 고등어 김치찜. 예. 먹고 싶어요. 찜닭.
찜닭. 이게 뭐지? 자, 저는 지금 언니한테.
오징어, 오징어 없어, 없더라고.
어? 뭐?
오징어?
뭐지?
오징어 보쌈.
감자탕?
오삼불고기.
떡볶이.
불떡볶이에.
오징어 떡볶이 시키려고 했는데 오징어가 없긴 했어.
오징어 떡볶이라는 게 있는지도 몰랐어, 나는.
어?
맞아?
진짜?
제가 언니한테 얘기했어요. 난 떡볶이.
거기다 밀떡도 맞았어. 대박.
야, 이거 어떻게 맞춰? 이게 말이 되나?
맥을 짚었나?
진짜?
맥을 짚어.
뭐 먹고 싶나 맥 짚은 거 아니야?
역시 여보!
야, 완전 당겨왔을 것 같아.
언니 뭐야? 자, 우리 고은 언니 부부는요.
뭘 거, 뭘 거 같아?
먹은 거야?
짜장면이야 이거?
아, 중식으로.
오케이, 기다려.
볶음밥과.
와, 짜장 봐, 짜장.
어, 너무 맛있겠다. 자.
와.
진짜?
우와, 진짜로?
이거 어떡하면 좋아? 탈락!
아.
중식을 먹는 게 일 년에 한두 번밖에 없어요.
그래.
그렇게 중식을 좋아하지 않아요. 어.
근데 왜?
근데 전화 씨, 나 너무 신기했다.
일부러 머리 쓴 거야.
일부러 머리 쓴 거야.
어, 어, 나 안 하지 마.
앞으로 이쪽 분야는 내가 안 하겠다.
나 시키지 마.
더 시키지 마.
어, 그치.
저 표정 봐.
때릴까나? 열받는데. 때릴까나? 열받는데.
어. 근데 여보 뭐였어?
나? 아니 콩국수를 왜 생각 못했어?
어제 밤에 먹었거든요.
어?
아니 어제도 콩국수 먹었어요?
아, 야, 이건 어렵지.
뭐 하나 좋아하면 진짜 바닥을 파.
어제 먹었는데.
평소에 안 먹던 걸 나는 생각을 해서.
그래? 어, 그래도 맛있을 것 같아.
그 청양고추가 잔뜩 들었네.
아, 그러네. 걷어낼까요?
아,
아니, 너무 좋은데요? 어디 거야? 맛있겠다.
평점 이천칠백 몇 개 있었고.
아, 평점을 또 보시는구나.
네, 별점 사 점 구 이상이었습니다.
나름 칭찬받으려고.
뭐야, 잘 드시잖아.
그래.
근데 맛있었어.
맛있었어. 맛있었어.
맛있었어.
어우, 짜장면 너무 먹고 싶다. 짜장면. 어우.
형, 오늘 회식은 지금 중국집
콜.
아, 콜.
콜, 콜. 완전 콜.
응? 뭔데?
어, 뭐지? 야, 햇빛.
아.
야, 고급 기술 나옵니다.
야.
역시.
역시는 역시다.
저런다.
내리는 게 없었나? 손으로 굳이 이렇게 했어야 되나?
없었어.
아, 진짜로?
그게. 어, 어, 어.
그럼 한 번 하면 계속 이렇게 들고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계속 들고 있었어요.
진짜로 이렇게?
어.
배우면 끝이 없습니다. 배우시죠. 예. 자.
와인
너무 들어온다. 아, 너무 들어와서 진짜 이건 좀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얼굴 탄데.
뽀뽀 받을 만하다.
어.
자기는 그러면 십오 년 차하고 몇 월 결혼했어?
구월 육일. 언니도 구월
와, 우리랑 일주일 차이네.
팔월 삼십.
팔월 삼십?
네.
결혼기념일 뭐 해, 자기네는?
아, 저는 돈다발.
어.
돈다발?
만 원짜리 길. 꽃길.
아, 한 번.
어, 꽃길을 만들어서 주고.
네.
어, 어, 어.
한 번. <laughs> 한 번.
근데 사실은 이벤트는 남편이 더 많이 해주긴 해요.
아, 십오 년
평상시에.
그러니까 나는 그냥 항상 술을 마시고 둘이서 항상 데이트하는 것처럼 우리는 살잖아.
음, 음,
굳이 그날 특별하게 뭘 굳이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그냥 없어.
그거 할 필요는 그런 그러겠다. 응, 응.
그래서 하루는 열받아서 그러더라.
뭐라고?
내, 나도 결혼기념일이야. <laughs> 너만 결혼기념일이냐?
나만, 나만 했어?
맞아요, 맞아요. 형님 그 말씀도 맞아요, 맞아요.
나만 했어?
나는 그게 특별하게 뭔가를 바라지도 않고 좀 챙기지 않는 스타일이고 이 사람 그래도 꼼꼼하게 다 챙겨주는 스타일이고.
챙겨줘?
어.
결혼기념일을 안 챙긴 것 같아 나도.
왜? 결혼기념일.
아니 애들 생일도 있지, 장인 생, 장, 아니, 장모님 생일도 있지.
아, 어. 어, 어.
많다, 진짜 많아. 그렇게 따지면은 끝이 없어.
나는 챙기려고 그러는데 아내가 약간 아니 뭘 챙겨 약간 이런 얘기 할 때가 있고.
아, 그거 거짓말이야.
그래 거짓말이야.
어,
무조건 챙기셔야 돼요.
무조건 해야 돼요?
어.
내 생일이 오월 십일일이야. 근데 와이프가 오월 십오일이야.
어. 어.
그래서 항상 내 생일 먼저 같이 막 하자는 거야.
음.
근데 내가 십일일에 미역국을 이렇게 끓여놔.
어.
아, 생일장 해놔.
음.
그럼 십오일을 또 내가 그냥 넘어가긴 애매하잖아.
애매하지.
그러니까 뭔가 해놓으면 절대 하지 말라는 거야.
시, 세훈 씨, 그녀는 미역국을 먹고 싶은 게 아니에요.
음.
멋진 레스토랑을 데리고 가세요.
어딜 간다고요?
그래, 맞아.
멋진 레스토랑을 데리고 나가야지.
그래, 뭔가 선물과.
어떠한 기념일이라고 하면 정말 좀 꾸미고 예쁘게 입고 놀, 이렇게 좀 이렇게 놀러 가고 이런 걸 좋아하지.
그래. 맞아, 맞아.
근데 남자를 헷갈리게 하는 멘트는 있어.
가는데.
뭐요?
아, 돈 아깝게 뭘 이래 이러, 이러는 거 있잖아요.
아, 돈 아깝게 뭘
그렇죠. 그럼 진짜 돈 때문에 그러나?
아깝나?
아, 이럴 때 있어.
아, 근데 그런 마음도 있지만 그래도 미안하지만 챙겨줬으면 좋겠죠.
어, 아깝나?
왜냐면 그런 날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좀 보내고 싶은 거지.
이게 막 허영스럽게 생활 코드에 맞지 않게 허영스럽게 돈을 쓰는 거라면
일 년에 한 번이잖아.
음,
하지만 자기의 좀 적당히 어, 그렇게 해서 한 번쯤은 챙겨주는 건 저는 아름다운 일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무조건 해줘라.
챙겨라.
챙겨라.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네.
아, 근데 뭐 받으셨어요? 만약에 기억나는 선물.
나는 주로 보석을 받았어.
음.
와.
큰일 났네. 아, 원장님 큰일 났어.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유.
왜?
저는 항상 사서 쟁여놓는 선물 말고 와이프가 이 시즌에 바로 쓸 수 있는 거를 사주는데 뭘 사줬어요.
음, 음, 음. 음.
근데 와이프가 진짜 뜯어보지도 않고 환불해와. 그래서 다시 들고 가서
왜 뜯어보지 않고?
나한테 그 맨날 가방 사줄까 뭐 해줄까 그렇게 얘기를 해. 근데 나는 그 비싼 돈을 주고 내가 가방을 매봤자 사실 우리 알잖아. 맨날 매던 것만 매고 가방은 무조건 가벼워야 되고.
맞아. 얼굴이 명품인데 무슨.
그렇긴 하네.
아유, 장 부장님도 명품이잖아요. 왜 그래?
그런 거를 사서 매느니 차라리 그 돈으로 어머니 드리면 엄마가
A급이죠?
네, 사- 사주면 어- 엄마 줘버리는 거예요.
너무 또 좋아하시고.
제가.
아니 어.
효부, 효부.
아니, 사주면 시어머니를? 시어머니를?
어. 그래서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했어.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했어.
와.
그랬더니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거 보면 안 돼. 우리 어머니 보면.
어, 그 다음에는 그랬더니 보석을 가지고 오는 거야.
응.
그래서 내가 여보 이거 먹지도 못하는 거 이거 뭐 맨날 난 나는 아무 의미 없어. 여보 이거 돌멩이야. 이게 희소성 때문에 비싼 거지.
돌멩이야, 돌멩이야.
이랬다. 그랬더니 그 다음에는 금바를 가지고 와. 금바를 가지고 와.
이거는
보석은 딱 사는 순간 반값이잖아.
응.
근데 금은 오른다는 거야.
연구 많이 했네. 형부가 연구 많이 했네. 연구 많이 했네.
네.
아직 표정 봐.
귀여워. 그건 좋아했죠, 언니.
그래가지고 내가 그랬다. 여보 왜 이렇게 얇아?
금박이야, 금박.
미안해. 그래.
그러면 최악의 결혼 기념일 뭐 이런 거 있어?
최악?
No? 뭔데?
최악은 그거지 뭐.
뭐가 있을 수 있어? 그러면 최악의 결혼 기념일 뭐 이런 거 있어?
최악? 최악은 그거지 뭐.
뭐가 있을 수 있어?
여보가 없던 시절?
와. 야, 진짜 이 틈을 놓치지 않으셔, 진짜.
야, 진짜 대단하다, 형부.
어, 이거 이런 거 어디서 배우는 거야? 책에서 배우나? 책에서? 뭐 책?
받아 적으세요.
책이 있나?
자, 자 적으세요. 엠지 데이트 같은 게 있어요. 약간 엠지 데이트가 약간 좀 이런 오늘 같은 거 파티 분위기에서 하는 것도 너무 좋고 우리 폴라로이드 찍었잖아.
그게 뭔데? 음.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응, 응.
이런 것도 약간 좀 그리 약간 그런 것도 있고.
아, 레트로 감성 약간 그런 건가?
레트로 감성 무슨 우리가 레트로를 지나왔는데.
그러니까 나도 우리가
아니
우리가 산 레트로인데 뭘.
이걸 이걸 또 해? <laughs>
아니 지금 한국 언니 이 언니도 되게 웃기지 않아? 자기 레트로 인생.
나 요즘 친구들이 레트로 감성 레트로 감성 그러면 아이고 얘들아.
진짜 오늘 뭐 역시 대선배님이라.
점점 시조새가 되고 있어.
아, 대선배, 대선배.
왜 자꾸 나 오늘 여기 자리 굉장히 불편해.
승철이 형님 오기 전에는 뭐
승철이 오빠 오라 그래야겠어.
왜 나와, 왜 나와, 또.
아, 교장선생님 오셔야 돼.
얘들은 나이 얘기하면 에이지 나오면 꼭 내가 나오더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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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진짜.
이렇게 여보한, 여보한테 대선배 대선배 이렇게 장난쳐주고 하는 이- 너무 좋은데?
왜?
이런, 이렇게 이런 관계가.
그런 관계?
어, 네. 우리 신랑은 내가 나가서 씹히는 걸 되게 좋아해.
아이고 언니 재미.
뭘 또.
내가 좀 밟아줬으면 좋겠지. 아니 어떻게 얘기가 안 끊겨.
아 근데 되게 공통점이 많은 것 같아 아무래도.
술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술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아, 아
저도
예.
그러게.
저도 술 있었으면 오늘
완전 좋아.
아니요, 제가 한번 초대했습니다. 저도 제 병원이 홍대 근처에 있으니까. 그죠?
아, 병원 정말 한번 가봐.
예, 와인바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근처에.
아 와인바.
진짜로?
예.
음.
나 홍대를 한 번도 안 가봤어.
언니 홍대
어, 진짜?
홍대 못 가본 여자야.
그 좋은 길 좀 봐봐. 젊은이들이 파릇파릇 젊은이들이 막 오는데
그치 그치.
와, 형부, 콧구멍이 너무. 형부, 숨 쉴 때 너무 코로 숨 쉰다. 응, 형부 지금 내가 딱 봤네. 정면에서.
홍대에서 회동하면 진짜 재밌겠다.
아니, 얼마 전에 이런 일이 있었다.
뭐야 뭐야.
나 저런 표정이 너무 마음에 들어.
어.
당황하는 표정.
누구랑 통화를 하다가 막 얘기를 하다가 어 나도 가끔 신랑 이렇게 술 먹고 들어와서 막 예배짓거리고 좀 보면 꼴 보기 싫지 이랬어. 딱 끊었는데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왜? 왜? 그랬다 했더니
아, 들었구나.
여보가 날 그렇게 꼴보기 싫어하는 줄 몰랐어.
아니 사랑을 받는 입장에서 굉장히 그 예민한 부분인 거지.
아, 사랑받는 입장에서?
어, 자기는 어.
꼴 보기 싫다.
자기가 나 이럴 줄 몰랐어. 꼴 보기 싫다고? 뭐.
지금
아,
그것만 들린 거야, 그것만.
어, 어, 아니, 가끔.
응, 꼴 보기 싫다는 꼴 보기만 들리는 거야.
그래 지금도 얘기해.
응, 응.
왜? 나 꼴보기 싫어?
<laughs> 진짜로.
남자들은 단순해서 팩트만 들어요.
아.
진짜.
진짜.
나도 사야가 야다 이러는데 야다,
네.
야다가
그 말이 너무 싫어. 싫어.
아 싫어.
싫어 이건데.
거절당한 느낌.
예예 예.
의외로 밴댕이 소닥, 소갈딱지야.
아,
남자들이 원래 그래. 음.
아 지금 처음 하셨어요.
오, 처음 알았어요.
십몇 년 만에 지금.
와이프가 이렇게 앉아있으면 술도 권하고 유독 예뻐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형부가 되게 순수한 분이시네.
난 진짜 몰랐어요. 이거는
그 이쁜 여자가 어딨어요 이 세상에.
난 술을 좋아하고 술 자주 먹으러 다니지만 인사불성이야.
응, 응, 응. 그건 이해하잖아 언니.
내가 그게 애, 우리 결혼식 날도
응? 뭔데?
술 먹고 사라진 거야. 이 사람이 인사불성이 됐는데 없어졌어.
이게 무슨 일이요?
둘이서 술 먹다가?
어 그래요?
결혼식 식날.
정말 친한 친구들만 모아가지고 이렇게 애프터 파티를 했어. 그랬는데 가자마자 나한테 딱 얘기하더라고. 여보, 나는 오늘 마셔도 되잖아? 그런 거야. 어, 그럼 마셔도 되지. 얼마나 또 축하주를 많이 받았겠어. 딱 만취가 됐어. 그래서 아, 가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근데 그날 사라진 거야. 연락을 해도 여- 전화를 안 받아.
아, 그건 그건 안 되지.
연락 안 되면 안 돼.
그건 안 되지. 연락 안 되는 건 안 돼.
네, 걱정하니까요.
어디 갔어?
그래서 집에 갔다 또 집에 자고 있더라고 혼자서.
아이고야.
집에 자고 있더라고 혼자서.
집에 어떻게 간 거예요?
이게 너무 내가 그래서
아니 집이 오 분 거리야? 십 분 거리야?
내 말이 어떻게 가는지 나도
역삼과 청담 거리였으니까
아니 그럼 어떻게
그치.
가깝지 않았어.
내 말이 그러니까 얼마나 무서워. 그래서 내가 다음날 물어봤더니 자기가 어떻게 했는지 몰라. 그래서 그 얘기를 딱 하는 거야. 첫 마디가, 첫 마디가 딱 깨자마자. 근데 여보, 너무 다행인 건 내가 본가로 안 가고 여기로.
그나마 그나마 다행이야.
자기의 여태까지 그 연륜의 기소 본능으로 그냥 자기가 다, 어, 갔으면 어, 야, 난 큰일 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는 거야.
그렇지.
그래서 내가 웃었네.
본가로 갈 수
그럴, 그럴 수 있지.
이건 신기하긴 했어 사실은.
예.
어.
그러지는 않잖아요, 창희 씨는.
창희 씨는
어, 갑자기 웃음기가 없어지셨어.
나는 제발 좀 잤으면 좋겠는데 있는 얘기 또 하고 얘기를 또 있었던 얘기 쫙 하고 그럼 나는 피곤하네.
아, 진짜.
앵기고 어, 어, 막.
그래서 영란 씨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좀 너무 잦으니까
대처하는 법?
그냥 그대로 녹화를 해놔요.
어, 진짜로?
그래서 그 다음날 카톡으로 저한테 보내요. 봐라 이 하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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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이 하면서 아니 아니
내가 언제 바라이 그랬어. 바라이 새 그랬어요.
아니 봐라 봐라. 아니 봐라 봐라. 조금 좀 자주 울어요, 되게. 자주 울 자주 울어요. 술만 먹다 보면 좀 이거를 좀 누구한테든지 이제 부모님한테 솔직히 못 하거든요, 이렇게.
힘들어서 힘들어서.
음, 그렇지 힘든 얘기를 못하죠.
못하죠.
걱정하시니까. 그래서 영란 씨 보고 나를 좀 불쌍히 봐주십사라고 이제 거의 뭐 이제 약간 교회 다니듯이 이제 영란 씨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둘이서.
고해성사.
도라에몽이네. 어, 어, 도라에몽이야.
맞아.
사, 인간 사람들은 다 누군가 자기만의 도라에몽이 있지 않을까요?
맞아요. 맞습니다.
어. 근데 그래도 나름 또 우리 항상 긍정적인 걸 생각하자면 자리 잡는 지금 수순이잖아.
맞아.
네.
한 살이라도 어릴 때 그럴 만한 힘이 남았을 때 겪을 수 있는 게 다인 거야. 나이가 더 들어서 그런 걸 겪으면 그때는 정말 힘이 없어요.
어, 역시 누님.
어.
역시 한 씨가 참 똑똑하다니까.
어, 맞다. 한 씨는 청주 한 씨 하나.
그래서 되게 우리 어머니 아버님도 한고은 언니를 되게 좋아해요.
진짜 좋아하셔요.
한씨라고.
옛날에 그런 얘기 있다.
한씨라고.
한씨 마누라를 들이면 삼 대가 굶지는 않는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죠.
나 너무 잘 먹어.
생활력 강하고 똑똑하고 똑 부러지는 스타일이 한 씨가 제일 많아요.
지혜롭잖아.
예.
한씨들이 조금
맞아, 맞아, 맞아.
약간 퍼주고 약간
그거 인정. 엄청 퍼줘.
진짜요?
어, 진짜야?
그러니까 퍼주는 데다가 사업을 하니까 그게 힘든 거야.
아, 스타일이.
그러니까 사업을 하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아무리 친한 사이여서도 이제 나름대로 계산을 하고 손해는 보지 말아야 되는데 손해 보아서 퍼주는 거.
안전해야. 이거 가지고 가.
어, 그리고 이제 약간, 약간 좀 힘, 모르는 사람이야.
챙겨줄게. 막 이런 거
근데 와가지고 너무 애 키우기 힘들어요. 뭐 부모가 힘들어 그러면 알겠어. 에스브이 좀 해가지고 서비스를 뭐 챙겨드려.
나는 이런 경우는 아니지.
왜 어느 정도냐면
영수 너무 귀여워.
아니 매력 있다니까 진짜.
이제 뭐 주변 지인들 집에 누가 오면 본인이 되게 먹고 싶어서 막 사놓은 것들이 있어요.
네.
그거 뭐 예를 들어서 한 귀한 것들. 그날 다 술부터 다 꺼내고
아.
아 근데 의외로 고은 언니랑 우리 남편이랑 비슷하더라.
소고기랑 돼지고기를 산 다음에 소를 다 줘버려. 소를 다 줘버려.
아, 여보가 돼지고기 좋아하니까.
야 냉장고 털러 한번 가야겠다.
여보가 좋아하니까 그래서 어 알았어. 근데
그래, 그럼.
옷 같은 거 좀 좋아하는데 사놓은 거 있으면 제가 다 줘버려요.
아. 와이프가 워낙 이제 범우주적으로 이렇게 다.
왜냐면 자기가 사놓고 정말 한 몇 달을 안 건드려.
어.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은 이 옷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
어.
없어져도 모를 거야. 근데 이거를 가지고 가면 이 사람이 정말 너무 귀하고 참 잘 입을 거거든.
아니, 언젠가
그럼 그 사람이 가지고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맞아, 나도 옷 엄청 줘. 우리 밴드들서부터 직원 엄청 줘. 응.